제가 가지고 있는 요 앞에 있는 술들을 조금 소개해드릴까 하는데, 사실 여기에 있는 거는 절반도 안 돼요. 여기 위에 있는 거는 다 지주들, 그러니까 뭐 스피릿들이라고 볼 수 있죠. 그러니까 흔히 마시는 그 사십 도짜리 보드카, 진, 럼, 데킬라, 그리고 위스키 요 정도 있는 거고, 리큐어들은 또 다른 영상에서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가장 재미없는 럼부터 좀 보여드리면 요 바카디 럼이 있고 하바나 클럽 럼이 있어요. 그리고 일오일 럼도 이렇게 있어요. 이제 뭐 럼이 화이트 럼, 골드 럼, 다크 럼 이렇게 있는데, 아, 여기 이제 화이트 럼, 그리고 요것도 화이트 럼이긴 한데 약간 숙성된, 약간 노랗죠? 약간 숙성된 화이트 럼. 요거는 이제 그냥 일오일 overproof 럼이고, 그러니까 숙성할수록 더 색이 진해지고 그래서 이름이 이렇게 화이트, 뭐 골드, 다크 이렇게 바뀌는 거고, 맛도 진해지겠죠? 근데 이제 칵테일 할 때 가장 많이 쓰이는 거는 뭐 요런 라이트 럼, 화이트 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뭐 가끔 Dark and Stormy 같은 거 만들 때 다크 럼 같은 것도 들어가기도 하고, 이제 요 일오일 럼은 뭐 파우스트나 아니면 이제 불 붙일 때 쓰이는 그런 술이에요. 자, 진은 요 정도가 있어요. 얘는 고든스 진이고 가장 무난무난하다고 볼 수 있어요. 가격도 만원대에서 이만원대 정도 하고 가성비 좋고 맛도 괜찮고 적절한 그런 입문용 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 봄베이는 상당히 유명하죠. 편의점에서도 많이 보이고 바에 가서도 뭐 병이 이쁘기 때문에 어딜 가나 주목이 되는 그런 병일 수밖에 없는데, 맛 자체도 상당히 주목될 수밖에 없는 그런 맛이에요. 마시기 힘든 술 중에 하나에 분명히 포함이 될 거고, 향신료 맛 자체가 상당히 세고 호불호가 상당히 갈리고, 이 봄베이로 입문을 하시게 되면 거의 모든 진을 다 마실 수 있고 거의 모든 술을 다 드실 수 있을 거예요. 그 정도로 상당히 난이도가 어려운 술이고 외모에 비해서. 요거는 이제 또 이마트에 파는 탱커레이 넘버 텐인데 약간 시트러스함이 들어간 그런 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요것도 한 삼만 원 얼마 정도 하는데, 뭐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진 중에 하나예요. 요 탱커레이 넘버 텐. 진과 럼은 이렇게 보여드렸으면 이제는 보드카는 수없이 많이 보여드렸죠. 그래서 보드카는 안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이제 데킬라는 호세쿠에르보가 있는데, 사실 데킬라는 약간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리는 편이에요. 그나마 호세쿠에르보가 싼 편인데 요것도 한 이만 원, 삼만 원 선 정도 하고, 그리고 이것보다 좋은 뭐 돈홀리오 요 정도 가려면 거의 뭐 육, 칠만 원인가 팔만 원인가 아무튼 오만 원은 넘어가죠. 뭐 칵테일용으로 그리고 입문용으로 사시려면 요 호세쿠에르보를 추천을 드리고, 뭐 골드도 있고 실버도 있는데 실버는 사실 거의 쓸 일이 뭐 칵테일 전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도 옛날에는 실버를 썼었어요. 아무튼 데킬라 이렇게 있고, 옛날에 제가 술 소개하는 영상에서는 위스키가 거의 하나도 없었는데 지금은 엄청 많아요. 이게 다 위스키인데 요거는 제임슨 아이리시 위스키, 가성비 좋기로 유명한 아이리시 위스키죠. 이게 뭐 이만 원인가 삼만 원대인가 그랬던 것 같고, 요것도 가성비 위스키 중에 하나인 블랙보틀, 어, 약간 피트 입문하기 좋은 스카치 위스키라고 보시면 되고, 요거는 메이커스 마크 제 삼 대 버번 중 하나죠. 요거는 이제 발렌타인 이십일 년, 요 술 중에서 아마 제일 비쌀 거예요. 기분 좋을 때 한 번씩 홀짝이기 좋은 그런 스카치 위스키. 그리고 가장 제가 처음에 구입했던 잭 다니엘 블랙 라벨, 무난하고 가격도 괜찮고 맛도 괜찮고 칵테일 만들기도 딱 무난 무난한 그런 위스키예요. 약간 위스키라고 부르기 애매한 요 파이어볼도 있는데 약간 리큐어에 가깝죠. 근데 뭐 시나몬 위스키니까 위스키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, 요거는 캐나다 위스키니까 Canadian 위스키가 되겠죠.
네, 요것도 상당히 맛있어요. 코스트코에서 삼만 얼마인가? 네, 그랬던 것 같고. 이제 뭐 위스키는 아니지만 꼬냑, 이제 레미 마틴 브이에스오피고, 브이에스오피 이제 단계가 약간 칵테일 하기 괜찮고 그냥 마시기도 괜찮은 약간 그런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해서 이렇게 기주들이 이렇게 있는데, 사실 제, 저도 위스키는 거의 가장 마지막으로 구입을 했었고, 일단 보드카, 진, 럼, 데킬라 요 정도 단 순서로 구입을 했었던 것 같고, 가장 안 쓰는 거는 그나마 보드카, 너무 무난무난하기 때문에. 그 다음에 데킬라, 칵테일 만들기보다는 샷으로 보통 먹죠. 그렇기 때문에 데킬라도 많이 은근 안 쓰이고, 럼이랑 진은 좀 많이 쓰여요. 뭐 다이키리랑 김렛이랑 뭐 진, 럼 베이스 칵테일을 많이 먹기 때문에 많이 쓰이고, 위스키는 거의 가장 마지막에 칵테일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칵테일의 끝은 위스키라고 불릴 정도로 위스키는 정말 칵테일의 종착점 때 시작하면 정말 아, 칵테일을 다시 하고 싶지 않은 그런, <laughs> 그런 때가 와요. 아무튼 뭐 말이 너무 길어졌는데 기주들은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, 그리고 이제 다음 영상이 중요한데 이 리큐어들이 상당히 어떤 거를 사야 되고 어떤 걸 안 사야 될지 이 영상을 좀 보셔야 돈 낭비를 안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무튼 유바.